반갑습니다. 우박텐트입니다. 오늘은 이천십오 년식 미니 클럽맨을 작업을 할 건데요. 후진하시다가 뒷범퍼와 브레이크 등 밑에가 많이 찌그러졌습니다. 그래서 오늘 작업은, 어, 뒤에 back door door trip을 하고 작업을 시작할 건데요. 어, 아무래도 데미지가 크다 보니까 손이, 손이나 공구가 잘 들어가게 되면은 작업 퀄리티가 좋아지겠죠. 네, 그런 이유로 네, 도어를 트립 할 거고요. 또 브레이크 등도 제거를 하고 네, 작업을 진행할 건데요. 미니는, 어, back door는 door trip 하기가 너무 수월합니다. 뭐 키플라이로 제끼면요, 막 우두둑 하고 막 그냥 다 빠집니다. 예. 어, 키도 잘 안 부러지고요. 예. 그리고 또 유압 실린더도 제거를 하고요. 어, 좀 있으면 유압 실린더 브라켓도 제거를 할 건데요. 아, 요 뒷부분에 데미지가 있기 때문에 요걸 제거를 해야만, 어, 작업이 좀 더 퀄리티 있는 작업이 되기 때문에 그 브라켓까지 다 제거를 했습니다. 오늘은 영상이 잘 준비되어 있어서 제가 길게 말을 안 해도, 어, 쉽게 이해하시게끔 제 영상을 잘 편집을 했습니다. 네, 열을 먼저 주시고요. 항상 따뜻하게. 초벌 작업은 제가 글루를 먼저 사용했는데요. 글루를 사용할 때, 어, 이렇게 데미지가 큰 것은 큰 탭을 사용하는데요. 너무 세게 당기시면 안 됩니다. 앞전에도 말씀드렸지만은 너무 세게 당기시면은 네, 뒷수습하기가 힘듭니다. 옆에 철판이 너무 당겨 와가지고 그걸 또 정리하는데 시간이 많이 걸리기 때문에 아, 큰 탭을 당기실 때는 항상 주의한다는 거 다시 한번 제가 강조드립니다. 오늘도 글루와 로드를 병행하면서 작업을 했습니다. 처음에는 좀 더, 어, 글루 작업을 좀 더 많이 했고요. 어, 이후에 로드 작업과 예, 로드 지지대를 만들고 난 다음에 한 것도 좀 있으면 보실 건데요. 아, 저 브레이크 등 바로 밑부분이 좀 작업하기 힘든 부분이 있어요. 공구도 잘 안 들어가고요. 예, 힘이 잘 안 받기 때문에 좀 힘든 부분이었는데 작업은 아주 깔끔하게, 예, 잘 나왔습니다. 예, 플랫 바 보호 지지대입니다. 플랫 바 지지대인데요. 레이저 커팅해서 만들었고 재질은 썼습니다. 단단하게 고정을 했고요. 가운데에 보시게 되면은 링이 있습니다. 저 링 안에, 아, 로드를 넣고 하게 되면 아주 힘이 잘 받습니다. 네. 어, 힘이 잘 받는다는 거 영상으로 보시게 되면요. 저 각부위를 할 때 힘이 잘 안 받으면은 어깨가 나갑니다. 팔이 나갑니다. 어, 그걸 보호하고 또 힘도 적은 힘으로도 할 수 있기 때문에, 아, 각 부분을 보시게 되면은 로드가 아주 잘 움직이죠. 네. 로드 끝에 고무 탭이 쌓여진 그 로드이기 때문에 하이 스팟도 잘 안 나고 작업도 아주 잘 됩니다. 나중에 로드도 한번 소개하겠습니다. 요 로드 자작 로드입니다.
네, 지금 하는 이 로드는 아마 에이원 예, 로드인 것 같습니다. 동생이 빌려준 거라서 제 건 아니고요. 네, 작업이 이제 거의 다 마무리되었는데 한번 보실까요? 아, 줄이 깔끔하게 아주 잘 됐습니다. 어, 따로 구멍을 만들지 않고 네, 작업을 완성을 했습니다. 보조 지지대를 잘 활용을 했고요. 홀이나 구멍을 만들지 않았고요. 차주님께서 이걸 보시고 한마디 하셨습니다. 어, 이건 예술인가 마술인가. 차주님께서 너무 만족하셨습니다. 네, 보시는 것처럼 눈으로 보면 거의 표가 안 날 정도로 아주 깔끔하게 작업이 완성이 되었습니다. 네, 우박덴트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. 구독도 많이 해주시면 다음 영상은 또 더 멋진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